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어떤 관점을 취해야 하겠습니까? 답은 뻔한 것이겠죠. 단지 일제를 욕해야 하기 때문에 답을 정해놓고 한쪽의 가치가 옳다는 게 결코 아닙니다. 대한민국의 헌법이 현존하는 대한민국을 삼일운동으로부터 시작된 대한민국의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 국가다 라는 선언을 전면에 남기고 있기 때문에 옳다는 것입니다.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헌법적 가치 위에 설립된 나라인 게 분명하다면 당연히 헌법이 전면에 내세우는 대한민국의 법통을 준수하는 것이 국민으로서 합당한 관점 아니겠습니까? 따라서 헌법을 준수해야 할 의무를 지는 우리는 망명정부 투쟁의 역사로 성립된 대한민국의 국민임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이 정당성을 훼손시키려는 그 어떤 세력의 선동에도 흔들리지 않아야 하며, 그렇기에 사십팔 년 건국절을 주장하여 망명정부의 법통을 부정하려는 그들의 주장에 맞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